잘 먹겠습니다.
기도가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 선물을 건네는 유미.
이게 뭐야? 어머나 세상에. 자기들 덕에 혼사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이 정도는 인사해야죠.
딸을 시집 보내기 위해 주변에 밑밥을 까는 중이고
내가 의사사회 보는 게 소원인데 거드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다 고맙지.
아유, 그렇게 소원이면 의사 사위 말고 의사를 키우시지 그랬어요.
그렇게 힘든 거를 내 자식한테 어떻게 시켜요?
의사 변호사는 만드는 게 아니라 쓰는 거였어.
그렇게 해서 마련된 자리.
아, 예뻐라. 교회 사람들이 그렇게 칭찬하는 이유가 있었네요.
어머나 정말요? 아니 나는 처음 듣는 <laughs> 이야기인데.
선물값 톡톡히 해준 지인들.
아니 어머나 누가 그랬을까?
어른들께서 좋은 말만 전하셨겠죠.
좋은 신랑감 잡기 위해 수줍은 연기도 마다하지 않고.
중학생 때까지 영재 소리 듣고 영국에서 바이올린 했어요. 근데 악기라는 게 신체적으로 너무 힘들잖아요. 내 자식한테 그렇게 힘든 거를 계속하라고 차마 강요를 못 하겠더라고요.